어르신들, 이번 주가 지나면 일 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. 보건복지부 주관 이천이십육 년 노인 일자리 모집. 이제 딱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. 자, 그럼 화면을 터치하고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. 올해는 작년보다 더 늘어난 무려 백십오만 이천 개. 역대 최대 규모로 모집하는데요. 내년 한 해 건강하고 보람차게 보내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 걱정되시나요? 우선 가장 많은 분이 참여하시는 공익활동형은 우리 동네 환경 개선이나 학교 안전 지킴이처럼 보람 있는 활동 위주입니다. 경험을 살리고 싶다면 노인역량활용형을 추천합니다. 보육시설이나 공공기관에서 사회적 서비스를 제공하며 조금 더 전문적인 역량을 발휘하실 수 있습니다. 그 외에도 소규모 매장을 운영하거나 물품을 제작하는 공동체 사업단 등 다양한 유형이 준비되어 있으니 본인에게 꼭 맞는 일을 선택해 보세요. 신청은 간단합니다. 신분증을 지참하고 가까운 행정복지센터나 노인복지관을 방문하시거나 인터넷 노인일자리 여기 사이트에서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주 금요일인 십이월 이십육일 마감입니다. 늦기 전에 서둘러 신청하시고 주변 친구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. 자세한 내용은 댓글을 확인하세요.